안녕하세요. 탑트럭 부산입니다. 예, 오늘 스카니아 인산철 작업했고요. 자, 배터리는 지금 케이스 안에 내장이 되어 있어요. 예, 보기에 깔끔해졌고요. 지금 오른쪽이 인버터, 예, 인버터고 지금 보시면 DC 차단기 달려 있고요. In 라인에 휴즈가 들어가고 아웃 라인에도 휴즈가 들어가고 인버터 구간에는 DC 차단기를 설정을 했어요. 예. 혹시 모를 뭐 과전류라든지 이런 부분 때문에 적용을 했고요. 자, 왼쪽은 지금 주행 충전기입니다. 주행 충전기고, 자, 지금 하는 작업들은 2중, 3중 안전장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역방향으로 지금 전기를 주고 있는데 9A 대략 정도 주고 있네요. 이 수치는 조금씩 떨어져야 됩니다. 떨어질 것이고요. 네. 그리고 오른쪽에 램프 하나 있으시죠? 요 램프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에서 문제가 발생할 경우, 열이 난다든지 무슨 문제가 발생이 될 경우 점등되도록 설치를 해 놓은 겁니다. 이 불은 켜질 일이 없어야겠죠. 혹시 몰라 설치를 했고요. 이것도. 자, 조금씩 더 개선할 부분이 있으면 개선하도록 할 것이고요. 1번도 안전, 2번도 안전, 3번도 안전, 안전 최우선. 탑트럭 부산입니다.